여기도 곡선, 곡선. 여기서 여러분들 뭔 생각을 해야 돼? 요놈 세개가 합쳐놓으면 원이네.
원, 원.
이해돼? 근데 반지름 얼마짜리 원이냐, 현준아 생각 좀 해봐. 이 원 이렇게 세 개 합쳐놓으면 커다랗게 해가지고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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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조각 합쳐놓은 거잖아.
네.
맞지? 그러면은 요 녀석한테는 반지름이 뭐겠냐 하는 거야.
2.
2. 맞아요? 왜요?
원이 반지름이 1이었으니까.
1이 1을, 그치. 두 배짜리. 그러지? 나연이 이해가 된 건가?
네.
그럼 얘는 2짜리 그냥 원 넓이고요. 그치? 근데 이거 직사각형 여기 길이 얼마일 것 같냐?
2cm.
2지? 이해가 됐나? 체린이 이해됐어요? 한번 이제? 여기 2짜리. 그러면 이게 이거 넓이 하나만 보면 2, 5, 12 3개잖아요.
30이요. 네.
30 일단 하나 떴어. 거기다가 이 원 하나 더하면 되는구나. 이해가 됐나?
네.
나연아, 원 넓이 뭐야?
넓이요?
원 넓이 뭐야? 일부러 너한테 물어봤다.
파이어지, 파이어지, 파이어지.
파이알. 파이알 제곱인데요.
그게 뭐냐고요?
4, 4, 4파이 아니에요?
파이. 4파이, 4파이. 어.
4파이죠? 4파이다 30 더해놓은 거. 자, 그래 답 몇 번이야?
오. 5번이요.
5번이구나.
이해가 된 건가?
네.
네.
그치요? 돌리는 문제는 다 똑같아요. 나 약간 너희들 이해됐는지 나 좀 불안하거든.
뭐야?
그래서 나 좀 추가로 질문 좀 한번 할게. 따라오세요.
어?
얘랑 똑같은 문제 하나 있어. 봐라.
쌤이 있을 텐데.
쌤에 있겠지? 근데 그냥 한번 해볼게.
분명히 있을 텐데.
왜 또예요?
자, 원을 똑같은 놈 4개 그려놨다.
잠시만요. 이거 써볼게요.
보이죠?
네.
똑같은 놈 4개를 그려놨습니다.
네. 네. 됐다.
근데 이 바깥쪽을 선으로 이렇게 탄탄하게 묶었어. 이걸 캔을 묶었다고 생각할게요. 이렇게. 됐지?
네.
이 노란색 끈 길이가 얼마냐 이렇게 질문할 때가 있거든. 이래놓고 얘 그냥 반지름 여기 3 정도로 이렇게 놔둬놓을게요. 자, 이거 노란색 끈 길이 어떻게 구해요?
노란색 끈 길이를
저기 더하기 저기 더하기 저기 더하기 저기 더하기.
뭔지 알겠어? 여기는 곡선이잖아, 이렇게가. 그치?
네.
여기도 이렇게 곡선이잖아. 오케이? 맞아? 근데 얘는 일자네. 오케이? 이렇게 접근하는 거야. 얘랑 지금 접근 방식이 똑같잖아. 그치요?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여기 또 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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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 하면은 여기는 전부 다 직선이다. 오케이? 됐어?
네.
근데 나머지는 곡선들인데 곡선들 모아 놓으니까 이게 원이 하나 동그랗게 나오네.
아.
아시겠어요?
네.
알겠냐?
네.
그치? 방식이 똑같잖아. 이 길이 뭔지, 현준아, 이 길이 얼마야?
6, 6, 6.
어?
6.
6이지? 3이 2개니까. 6이 4개잖아요.
아, 6이구나.
그치? 6, 4, 24가 일단 있는데 거기다가 원 요거 반지름 얼마짜리? 3짜리. 그치? 3짜리 둘레 하나 더 해놓으면 된다. 오케이? 아시겠습니까?
네.
이것만 설명하면 아, 이렇게 푸는 거구나 하면서 나중에 또 까먹어. 약간 그럴 것 같아서 괜히 한번 더 해봤습니다. 됐지? 이렇게 처리를 하십시오. 됐냐? 자, 이제 요거 설명 끝. 오답 정리는 좀 제대로 해줬으면 좋겠다.